어, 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시고 아프리카 형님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이제 에, 경기 야구, 축구, 그 다음에 배구, 농구, 뭐 올림픽 경기 있는데 요거 다 분석해 드리도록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어제 경기 뭐 잠깐 복귀하면은 일단 어제 오후 경기들은 뭐 괜찮게 다 잘 됐죠. 뭐 오후는 뭐 구, 뭐 야구 오후 경기 이제 어제는 말했지만은 올림픽 경기가 오후에 별로 좋지 않아 보였다. 그래서 그냥 오후 야구로 가자 했는데 히로 뭐 이겨줬고, 롯데도 결국엔 뒤에 빅이닝 만들면서 이겨줬죠. 히로는 뭐 모리시타가 거의 이 도료 돌리면서 어, 잘해줬죠. 투수도 하고 지가 막 타점도 만들고. 그다음에 오릭스 경기는 기적의 언더가 떴으나 소빙이 또 그걸 또 역전당하네, 이 멍청한 인간들. 그래서 그게 좀 아쉽고, 축구 같은 경우에는 뭐 보라색 경기는 뭐 나가리가 됐지만은 그래도 뭐 뮌헨승 배당도 괜찮았고, 그다음에 요코에프씨는 이거 졌네 싶었는데 그걸 또 역전해주네요. 한번 운이 좀 따라줬다. 그러면서 뭐 햄무 가져갔던 이제 요코에프씨 햄무랑 바이에른 뮌헨 햄무도 들어왔고, 그 다음에 어제 역배 경기는 이제 보통 이제 역배 경기가 괜찮아 보일 때 가끔씩 넣어드리는데 어제는 도치기랑 센다이 갈만하다 생각해갖고 넣어드렸는데 그래도 그것도 잘 들어왔죠. 그래서 무농사 열다섯 배짜리랑 역배도 뭐 열 배짜리 들어오면서 어제 뭐 고-, 뭐 배당용 자체들은 좋았다. 그리고 엊그제도 이제 그 뭐야 그 올림픽 경기도 이집트 무랑 이제 프랑스 무, 아, 프랑스 햄무 가져갔던 것도 이것도 잘 들어와가지고, 그래도 무농사는 또 어제는 뭐 역배도 하나 꼽사리 꼈긴 한데 사실상 뭐 배당만 봐도 거의 뭐 무농사 배당 아닙니까? 어, 그래서 뭐 사면타로 잘 되고 있다. 아, 오늘 이제 새, 새벽이죠. 새벽에 있었던 경기 독일도 무가 떴으나, 아, 프랑스가 피케이 실축하더니만 골 처먹히고 뒤져버리네요.
삼백이억 구천구백이십구만 삼백이십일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아, 그거 넣었으면 좀 달라졌지 않을까 분위기가 라는 생각을 하는데 뭐 의미는 없고, 그래도 뭐 잘 되고 있으니까 음, 괜찮다 생각하고, 그리고 이제 뭐 앞으로 계속 이제 축구 시즌인데 뭐 더 많이 좋은 결과들이 나올 날들이 더 많지 않을까. 아, 그리고 이제 오늘 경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야구부터 가겠습니다. 야구 첫 번째가 이제 요미 대 야쿠, 요미 대 야쿠, 스가노 대 이시카와. 네, 나는 요미가 어제 경기 이겨줬죠. 빠져 터지기도 했고, 그 스가노상이 조금 이 불안감이 있었는데 직전에 또 완봉도 하고 돌아온 부분을 보여줬다. 야쿠 상대로 원래 스가노가 원정만 가면은 진짜 성적이 안 좋고 털렸거든요. 근데 올, 올 시즌에 원정 세 번 갔는데도 그래도 뭐 이 실점, 삼 실점, 무실점 피칭하면서 이제 약간 트라우마를 좀 벗어난 느낌. 그리고 오늘 홈이다. 뭐 믿을만 하죠. 빠다도 터졌고. 반대로 이제 야쿠의 늙은이 이시카와, 이시카와는 뭐 당연히 이제 푹 쉬고 가끔씩 한 번씩 나와갖고 잘 뭐 던져주긴 합니다. 뭐 오 이닝에서 뭐 이, 삼 실점 해도 무난하게 잘 끌어주긴 한데, 그래도 지금 폼이 그래도 다시 올라왔던 스가노 빠다 뭐 자체에서 요미가 어제 좀 터졌던 부분이기도 하고 원정도 아니고 홈이다 생각하면은 또 이 경기는 뭐 이시카와 늙은이보다는 그래도 스가노 상이, 스가노도 좀 늦긴 했지만은 그래도 요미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. 아, 어제 흐름이 이어서. 그리고 기준점 대비는 그래도 언더 보겠습니다. 뭐 스가노상 잘 던질 거라 생각하고, 그 다음에 늙은 이시카와는 그래도 푹 쉬고 나왔을 때 좀 무난한 피칭 보여줄 때가 많으니까. 세이브 대 라쿠, 스가이 대 이제 츠로사키인데, 어제 이제 타케우치가 나오면서 결국에는 뭐 타케우치 나오면은 승리를 뭐 하는 경우와 그 다음에 프레를 해주는 경우들이 많았죠. 근데 어제는 이제 정배를 받아서 이겨줬고, 막 빠다감 자체가 막 폭발적으로 올라왔다고 볼 수 없긴 한데 그래도 그 분위기가 이어질만 하고, 이 스가이라는 친구가 선발로서는 경기를 뭐 많이 소화하진 않았지만은 뭐 최근에 이제 니오넨 좀 더 쳐맞고 뭐 불안한 요소들이 있긴 해요. 근데 이 라쿠의 이 츠루사키도 불펜으로 나와서 뭐 좀 별로였던 피칭도 보여주기도 하고, 그래도 좀 더 선발 경험이 있고 어제 뭐 분위기 이어갈 수 있는 세이브 쪽이 낫지 않을까. 거기다가 또 역배기 때문에 뭐 세이브 풀쪽 봅시다. 그다음 기준점 대비는 뭐 두 투수 생각하면은 오버 봐야죠, 오버. 요코 대 한신. 음. 오즈 박사님도 안녕하시고, 어, 어제 뭐 배당 고배당 뭐 문홍사는 다 잘 됐지 않습니까? 아. K 대 이제 니시인데, 어제 제가 이 경기를 설명하면서 살짝 좀 찝찝하단 감이 있었잖아요. 아, 그래서 뭐 이 경기로 메인으로 가든 뭐 부주력으로 가든 가지 않았습니다. 뭐 말했지만은 분명히 빠다 감 자체가 한신이 나, 더 나쁘지 않고 투수 쪽에서도 크게 밀리지 않은데 어제보다 조금 더, 어, 배당을 더 줬네. 좀 그랬는데 터져버렸네요. 어. 그 하다 보면 이제 가끔씩 그런 게 있잖아요.
잠실가물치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막 좀 찝찝할 때가 있고. 음. 그리고 오늘 경기인데 일단 요코가 확실히, 어, 오스틴이 돌아오니까 뭐 복귀 바로 경기에선 좀 별로였는데 런도 까주고, 어, 좀 무게감이 실립니다.
쿠제이드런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그런 부분도 뭐 무시 못하고, 근데 이제 K가 또 잘 던지다가 지금 또 실점들을 좀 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 좀 걸리적 거리죠. 요코의 용병들이 초 똑같아, 비슷해. 얘랑 그 한 마리 더 누구 기억이 안 나노, 잭슨이었나? 고인간 둘이서 초중반까지 좀 못 던지다가 다시 또 기가 막히게 뭐 둘이 짜고 쳤는지 쎄쎄쎄 하면서 잘 던지더만, 어, 최근에는 또 별로 좋진 않죠. 그리고 니시 같은 경우에는 뭐 잘 던지고 있습니다. 그냥 무난하게 뭐 실점 줄만한 거 주고, 뭐 컬스의 피칭 계속 이어지고 있고, 뭐 요코 상대로 크게 문제 없었고, 단지 이제 좀 바다의 감이 이제 요코가, 아, 오스틴이도 복귀하고 나서부터 좀 무게감이 실린다는 게 걱정이긴 하나, 그래도 최근에 페이스가 꾸준히 좋았던 뭐 니시 쪽을 좀 더 믿어보는 게 맞지 않나. 여기다 한신승 볼게요.
하트 최강멘탈 하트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뭐 오버 보고 오버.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경기 하겠습니다. 네 번째. 네 번째는 히로 대 주니치.
구리 대 뭐야 네오죠. 일단 구리가 나오네요. 최근에 잘 던지다가 좀 주춤하긴 했습니다. 아, 그리고 약간 승운이 좀 안 따라줬죠. 왜냐면 히로 빠따가 그지 빠따기 때문에 잘 던져도 뭐 점수를 안 내줬는데 어떻게 이기노. 그런 부분에서 좀 안 좋았던 그런 부분이 있죠. 아, 제가 표를 안 보내드렸나요? 어, 지금 보내드릴게요. 내가 안 보내줬나? 어, 보내드렸는데요. 보냈는데 안 읽으셨는데? 한번 다시 확인해보세요. 안초양탕님. 보내는데 확인을 안 하신 듯? 음. 그리고 뭐 말을 했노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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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리가 뭐 최근에 조금 흔들렸긴 했으나 뭐 잘 던져도 이제 히로의 빠다가 엄청 잘 돌아가지 않았기 때문에, 예, 뭐 점수를 뭐 못 받아서 졌죠. 뭐 지금도 여전히 뭐 빠다가 좋다고 볼 수는 없긴 한데, 그래도 구리가 뭐 주니치 상대로는 뭐 킬러급의 이제 피칭을 계속적으로 보여줬죠. 뭐 가끔씩 진짜 한번 참을 때 있긴 한데 그거 빼고는 뭐 잘 던져주고, 그리고 이 주니치의 네오, 얘가 뭐 복병이라 복병일 수도 있긴 하겠죠. 이 인간도 약간 그거잖아요. 원래라면 이제 타자였는데 선발로 이제 바꾼 놈 아닙니까? 아, 이도류 하려고 했는데, 근데 뭐 타자에서 선발로 바뀌고 나서 뭐 이 애가 진짜 와 선발로서 뭐 오타니급의 재능이다 라고 보기에는 좀 아니에요. 그냥 타자가 타자 했을 때 좀 못하고 그냥 발이 빨라가지고 도루 이런 거 많이 했잖아요. 아, 그런, 그래서 선발로 바뀌었는데 오월 이후에 복귀거든요. 이군에서의 무대는 그냥 준수했어요. 이 점대 중반 사이즈로. 그런 거 생각하면은 뭐 네오를 믿는 것보다는 확실히 뭐 최근에 좀 주춤하긴 하지만 주니치 상대로 항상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고, 빠다가면 뭐 썩 와닿진 않지만 그래도 히로 쪽을 보는 게 맞지 않나. 여기는 히로승 보고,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육 점 오인데 일단 구리는 잘 던져줄 거라 생각하는데 이게 빠다가 뒷받침이 되냐 그게 좀 걱정이잖아요. 근데 그래도 네오 정도면은 히로가 좀 칠만하지 않을까, 아, 라는 부분이 있고, 그 다음에 반대로 주니치 같은 경우는 뭐 구리 상대로 얼마 치겠어요. 그래서 이 경기는 뭐 근소하게 이기지 않을까. 아, 언더사이드도 같이 보시면 괜찮을 것 같다. 육 점 오잖아요. 오 점 오도 아니고. 그 말이 이제 네오가 뭐 최근에 좀 히로가 살짝 구리가 좀 맞긴 해나 주니치 상대로는 안 맞을 것 같은. 음. 그리고 두산 대 키움 할게요. 두산 대 키움. 곽빈 대 하영민. 어, 곽빈 뭐 잘 던지죠. 그리고 스윕전에 걸려있기 때문에 이 지금 잘 던지고 있는 곽빈이 끊어줘야 되긴 합니다. 근데 빠다 차에서 좀 났던 부분도 있고 최근 두 경기, 그리고 키움의 하영민이 뭐 솔직히 너무 못 던지는 그런 케이스도 아니기도 하고, 뭐 기본적으로 이닝도 소화가 되고 실점도 어느 정도 뭐 줄건 주지만은 잘 막아주는 그런 부분. 어제 빠따감 그대로 또 유지가 된다면 이거 뭐 스윕도 나올만한 하죠. 근데 배당이 이게 곽빈이긴 하나, 어? 좀 체급 차이가 난다고는 하나 일 점 삼육 이게 맞나? 좀 애매해요. 근데 제가 항상 말하잖아요. 국야에서 뭔가 배당적으로 이게 좀 너무 이게 저배당 아닌가. 아, 지금 팀 분위기가 더 좋은 것도 아닌데, 근데 이럴 때 꼭 귀신같이 두드려 패면서 이기는 경기들이 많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 경기는 그래도 곽빈이 나오기도 하고, 음, 스윕 전인데 그래도 한번 끊어주지 않을까 이런 느낌. 생각보다 이거 곽빈인데 이거 용병도 아니고 하영민이 최근에 못 던지는 것도 아니고 빠다감도 지금 키움이 나쁘지 않은데 이거 배당이 지난 경기 일, 이 차전 두산 역배에다가 일 점 팔육, 물론 용병들이 나오긴 했어요. 근데 곽빈이 뭐 헤이수스 그 다음에 뭐 후라도 급은 아니잖아. 아, 물론 지금 잘 던지고 있긴 한데 그래도 너무 차이가 나는 거다. 그래서 오늘 귀신같이 이겨주지 않을까라는 느낌도 좀 드네요. 그래서 경기는 두산 승 보고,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뭐 결국에는 이긴다면은 언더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. 그 다음에 이제 삼성, 삼성 대 뭐야 슥 시볼드 대 김광현인데, 이 경기가 약간 어제 제가 말했던 한신 경기랑 느낌이 좀 비슷해요. 어, 그냥 제 그냥 분석하다 보면은 자기만의 기준이 있잖아요. 근데 어제 삼성이 또 이기고 이것도 스윕 전이고, 뭐 오늘 선발에서 시볼드 김광현 비교했을 때 광현이야 뭐 계속 기복이 보여주는 부분, 시볼드 최근에 다시 또 무난하게 다 잘 던지고 있다는 그런 부분, 그런 거 봤을 때는 어제랑 비슷하게 배당을 주거나 어, 해야 되는데 더 많이 줬네. <laughs> 이게 좀 걸려요. 이런 부분에 있어서 별로 삼성이 물론 빠다가 터지고 그런 부분도 좋긴 하나 그래도 스윕전이기도 하고 뭐 또 강현이니까 기복은 있긴 하나 언제든지 또 잘 던질 수 있고, 삼성전도 작년 올해 무난했거든요. 그래서 경기는 뭔가 배당을 너무 많이 준 느낌, 좀 찝찝한 느낌. 그래서 그냥 스플 쪽 볼게요. 그리고 기준점 대비해서는 결국엔 뭐 쓱 이기면 빠다전 가겠습니다. 아, 언더 볼게요. 언더. 광현이 호투 속에서 뭐 하지 않을까. 스입, 스윕전이 크게 상관이 있냐고요? 뭐 크게 상관은 없죠. 근데 그래도 그런 게 있잖아요. 막 기대감. 아, 그래도 이 팀이, 예, 이 팀한테 스윕을 당할 만한 사이즈는 아닌데 뭐 그런 건 있잖아요. 어. 근데 뭐 스윕 충분히 뭐 할 수 있죠. 스윕도 나오는 경기 뭐 나오는데 무조건 스윕전이라고 무조건 뭐 안 되는 건 없죠. 음. 그런 거 안 믿죠. 근데 통상적으로 물브 같은 경우에 이제 사 연전 스윕은 좀 잘 안 나오긴 하죠. 아, 진짜 삥다리 같은 팀 아니면은 그렇긴 하죠. 아. 광현이 마탱이 갔죠. 아까도 말했잖아요. 결국에 저 경기는 그냥, 그냥 무난하게 보면 삼성 승이에요. 어, 삼성 승인데 아까도 말했지만은 일 차전도 이기고 이 차전도 이기고 선발에서 오늘 그리고 시볼드가 광현이보다 딸릴 부분이 없는데 배당을 어제보다 더, 더 줬어. 이겼는데 그냥 그게 찝찝해서 그렇다고요. 그래서 뭐 스프를 와 이거는 진짜 메인감이다, 주력감이다, 뭐 부주력감이다 그렇게 가는 경기는 아니고 그냥 본다 이 말이죠. 어, 그냥 굳이 안 가는데 굳이 보면은 그렇다는 거죠. 저런 경기를 굳이 뭐 건들 필요가 있습니까? 다른 경기 갈만한 경기들이 더 많은데. 그럼 내가 분, 제가 이제 분석하면은 대충 느껴지지 않아요? 아, 이 인간이 이렇게 말하면 이거를 굳이 가져갈까? 그냥 대충 본다는 심기인가? 아, 그런 게 있, 있을 텐데 뭐 안 느껴지시면 모르고 뭐. 그 다음에 엔씨 대 케이티, 이거 어제 우치됐더라고요. 비가 왔나 여기는? 아무튼 그런데 어제 말했죠. 간단하게 말하면은 목지훈 하초코 밑에, 예, 하초코 밑에의 어, 사나이 아닙니까? 그리고 어제도 말했지만은 뭐 한 번 더 말하지만 뭐 약간 좌우명 같은 느낌? 음. 볼넷은 안 주고 싶대요. 아, 볼넷은 자기 자신한테 지는 거기 때문에 뭐 그러면 뭐 주구장창 스트존에 꽂겠죠. 그럼 뭐 맞거나 아니면은 뭐 잘 넘기거나 하는데 공적인 부분이 엄청 위력적이지도 않고 좌투라는 뭐 메리트도 아니고 우투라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잘 던질까라는 생각이 별로 안 드네요. 물론 이제 그런 건 있죠. 화제성. 어, 하초코 미대 이제 사나이기 때문에 이런 친구가 또 한번 잘 던져주면은 기사 막 엄청 쏟아지죠. 아, 역시 다르다. 뭐 어쩌고 저쩌고 봤다. 우리 성근형 뭐 이렇게 하면서. 그리고 케이티는 어제는 조이현인데 오늘 쿠에바스. 케이티가 그 칠월달에 엄청난 승리를 보여주면서 뭐 가을야구 가려고 지금 선발도 바꾸고 애쓴 것 같아요. 반면에 이제 엔씨는 목지훈을 그대로 가는 거 봐서는 그래도 뭐 박, 뭐지, 박건우라든지 손아섭이 이제 빠져있는 상황 보면은 약간 놓은 것 같기도 하고, 어. <laughs> 그래서 쿠에바스가 또 영 점 잡았나 싶었는데 또 맞긴 해요. 근데 그래도 통상적으로 엔씨 상대로 강하기도 했고 좀 완벽한 타선도 아닌 상태에서 목지훈 상대로 그래도 가져갈 만하지 않을까. 이제 점점점 따라 붙어야 되지 않는 그런 부분이기도 하고, 저 경기는 케이티 승 볼게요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오버. 궁금하네. 어제 볼라 했는데 어제 취소가 돼가지고 못 봤네. 예. 볼넷은 안 던진다. 자기가 마인드를 그렇게 잡았던데, 예. 주구장창 볼넷 던지는 거 아이가 지금. 어. 바리아 대 알드레드인데 어제 기아 결국엔 양현종 카드를 꺼내면서 뭐 연패를 이제 그, 아예 그 하나의 연승을 저지시켰네요. 근데 통상적으로 이제 연패 연승을 탄 팀이 이제 한번 끊기면은 진짜 강팀이면은 바로 이제 아, 돌리는 경우들이 많은데 좀 아니다 싶으면은 연승 뒤 연패가 있는 그런 부분도 많이 보여주긴 해요. 그리고 뭐 그걸 떠나서 일단 기본적으로 선발 바리아가 맛이 갔습니다. 이 천사삼 바리아. 아, 여기 와서도 답이 없네요. 못 믿습니다. 그리고 기아 상대로 처음 만났는데도 맞았죠. 그때 뭐 기아 빠다 괜찮았긴 한데 지금도 빠다는 그래도 기아가 돌아가거든요. 그리고 알드레드도 뭐 얘도 지금 보면은 약간 퐁당퐁당 형식이죠. 한 번 잘 던지고 한 번 참았고 한 번 잘 던지고 한 번 참았고 이렇게 한데 그래도 한화전이 처음이라는 부분도 있고 바리아보단 낫다 봐요. 그리고 어제 뭐 이제 흐름이 안 좋았던 기아가 연패도 끊었고 저 경기는 기아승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오버. 어.
그 다음에 롯데 대 엘지, 어제 뭐 반즈 나오고 음, 최원태가 나왔는데 물론 이제 비승하게 갔으나 결국엔 뒤에서 터졌죠. 뭐 그 전날에도 이제 반즈가 나왔기 때문에 가장 좋아 보였던 경기라고 미리 알려드렸고, 어제도 또 똑같이 갔습니다. 최원태나 뭐 이상형이나, 근데 뭐 뒤에서 터진 감이 있긴 한데, 일단은 뭐 윌커슨, 엔스 둘 다 지금 뭐 나쁘지 않게 던져주고 있는데, 그래도 굳이 꼽으라면 에-, 엔스가 좀 더 낫다 보긴 해요.
투이칠십팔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그리고 뭐 상대적인 부분은 둘 다 뭐 무난한 피칭을 했으나 그래도 좀 더 나은 거는 뭐 엔스 쪽이기도 하고, 근데 그 조금 좋은 요소로 가지고 엘지를 가기엔 좀 그렇고, 롯데가 확실히 예, 어제도 말했지만은 빠따 자체는 괜찮게 잘 돌아가거든요.
직원 공팔이삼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그리고 뭐 돌아온 이제 뭐 손호영 어제도 런 까면서 빠다 자체도 나쁘지 않고, 요 경기는 어제와 비교했을 때 뭐 솔직히 엄청 좋아 보여서 가져가긴 애매하고, 뭐 선발 싸움에서도 단지 조금 뭐 우위 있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냥 요거는 역배조는 프렌 찍고, 그 다음에 어제와 다르게 투수전 양상으로 더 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. 저 경기는 언더 사이드 보시도록 하게요. 음. 다음 열 번째 이탈리아 대 튀르키예 여배인데, 오늘 오후 뭐 배구 농구들은 그래도 한번 뭐 건드려 볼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. 그래서 알려드릴게요. 일단 이탈리아 대 키, 어, 튀르키예. 이탈리아가 물론 이제 지난 경기 생각하면 에고누라든지 뭐 쉬고 잠깐 쉬고 하긴 했습니다. 근데 오늘 경기는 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메리트는 있죠. 전체 일 등을 하면은 지금 꼴찌가 도공이죠, 도공. 그래서 도공을 만난다. 솔직히 붙은 팀들이 그래도 낫잖아요. 만약에 이 등을 하면은 아마 세르비아 그리고 주, 중국 둘 중에 하나 뭐 만날 가능성이 있죠. 그래서 물론 이제 지금 이탈리아가 한 세트를 졌기 때문에 지금 브라질이 지금 이, 브라질이랑 이탈리아랑 어, 그 일 위 싸움 하고 있거든요. 그런 부분에 있어서 브라질이 오늘 새벽, 그러니까 내일 새벽이죠. 내일 새벽에 폴란드랑 있나? 아무튼 걔네랑 경기해가지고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거기서 뭐 세트 스코어를 더 앞선다 하면은 뭐 이탈리아가 이 등이 될 수 있긴 해요. 근데 그래도 먼저 경기하기 때문에 일단은 이런 애들 만나는 것보다는 어 도미니카 이런 애들 만나는 게 좋겠죠. 그래서 뭐 열심히 할 거고, 튀르키예도 뭐 당연히 열심히 할 거라 생각해요. 뭐 조 내에서 <clears throat> 뭐 순위 싸움도 해야 되는 그런 부분도 있기도 하고. 근데 이제 그런 부분에서 누가 더 낫냐? 일단 이탈리아는 음 그래도 다양하잖아요. 이 벤치에 있는 친구들도 잘하고, 그리고 그 지난 경기에 뭐 생각하면은 에고는 안 나오고 그 나온 애 그 이름 뭐고, 그 안트로포반가? 어. 걔 나왔는데 지렸죠. 뭐 성공률도 거의 육십 퍼센트 가까이 되고. 그래서 그 말인즉슨 뭐 누가 좀 물론 에이스가 <laughs> 뭐 안 나온다고 해도 벤치 자원들이 좋고, 튀르키예는 사실상 바르가스가 그날의 컨디션이 좀 좋다 그러면은 뭐 어느 팀도 찢어버릴 수 있긴 해요. 근데 좀 컨디션이 안 좋다, 좀 막힌다 그러면은 솔직히 쓸 자원들이 이탈리아보다 확실히 떨어지는 것도 사실이기도 하고, 어. 뭐 결국에는 뭐 여배는 이탈리아 쪽이 저는 우승할 거라 또 생각하기도 하고, 저 경기는 이탈리아 승 볼게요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기준점이 생각보다 좀 낮네요. 어, 백칠십팔 점 오. 여배치고는 뭐 그냥 적당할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뭐 요거는 오버 보는 게 맞지 않나. 그 다음에 이제 열한 번째 그 배구 같이 할게요. 프랑스 대 미국인데, 요거 뭐 프랑스가 홈이긴 한데 홈발 뭐 없어요. 프랑스가 못하는, 배구로서는 못하는 나라인데 뭐 의미가 없죠. 근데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지금 순위 싸움도 해야 되기도 하고 뭐 삼 위로 떨어질 각도 보이긴 한데 당연히 뭐, 뭐 승점 삼 점을 따면서 중국, 세르비아 있는 쪽에서 이제 뭐 제껴내야 되는 그런 부분도 보여주기도 하고 뭐 장난질 안 하겠죠. 저 경기는 뭐 미국 마인승 봐야죠. 뭐 언어번호는 좀 애매해요. 애매하기 때문에 뭐 마인승 정도. 요것도 뭐 굳이 뭐 장난질 칠 필요가 있나 라는 느낌. 그 다음에 이제 벨기에 대 일본이죠. 연홍, 연홍인데 어 일단은 뭐 일본은 당연히 스몰 자체 키 신장 사이즈도 작고 외곽이 터지면은 뭐 충분히 뭐 석점들이 그날의 컨디션에 따라 잘 던진다 그러면 역배도 터질 수 있긴 하나, 얘네가 이미 한번 친선전을 붙었죠. 그때 칠월 말쯤에 붙었는데 십 점 차로 벨기에가 이겼고, 확실히 그쪽에 이제 경기를 본 건 아닌데 그냥 데이터 상들 있잖아요. 뭐, 뭐 야투율이라든지 이 점 뭐 인사이드 뭐 성공률이라든지 그런 걸 봤을 때 그래도 확실히 뭐 일본이 오늘 막 석점이 진짜 터지지 않는 이상은 그냥 비슷하게 둘 다 뭐 이십 대 맴돌자면은 그래도 뭐 확실히 골밑 싸움은 벨기에가 더 좋은 것 같고 많이 넣은 것 같기도 하고, 요 경기는 뭐 벨기에가 뭐 그래도 잡지 않을까. 그리고 마인승까지 보고 당연히 뭐 랭킹적인 부분도 높죠. 근데 이제 그건 있죠. 뭐 벨기에가 독일 상대로 뭐 십사 점차 패배를 했다.
존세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근데 뭐 일본은 독일 상대로 뭐 십일 점 패배를 했다. 뭐 더 적게 패배했다. 이렇게 분석하면은 뭐 일본 프렌이 될 수도 있긴 하긴 하겠지만은, 근데 기본적으로 뭐 선수들의 뭐 입지라든지 뭐 최근에 이제 그래도 나름 뭐 완벽하게 뭐 베스트까지는 아니었지만은 붙었을 때, 예, 벨기에가 이겼던 부분, 그리고 그 경기에서도 그 벨기에 그 에이스 줄리 머시기고 그 더블유엔비에이상 걔도 없었는데 이겼거든요. 지금도 없긴 하지만 뭐 이겨주지 않을까. 그리고 기준점 대비는 오버 보겠습니다. 뭐 항상 뭐 일본 경기는 언더보다는 그래도 오버 쪽이 좀 더 선호가 된다. 그 다음에 이제 열세 번째 경기, 음.
축구할게요. 이아키 대 아키타. 뭐 J리그 투가 한 경기밖에 없는데 이 경기 자체 뭐 봤을 때 어, 둘 다 뭐 상태가 별로 안 좋습니다. 안 좋기 때문에 뭐, 뭐 특별하게 어느 한쪽이 또 뭐 안 좋은 것도 아니기도 하고 뭐 결장자적인 측면도 안 좋은 것도 아니기도 하고 좀 도무지 손이 좀 안 가는 경기긴 합니다.
포르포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근데 그래도 이 경기 자체에서 뭐 찍어 볼 만한 거는 뭐 두 팀 뭐 아시다시피 예, 그렇게 뭐 골을 스스로 만들어내는 경우들은 잘 없고 먹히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그냥 언더 찍는 게 그냥 가장 낫지 않나. 그리고 승패는 뭐 애매모호하니까 그냥 뭐 무 찍던지 프렌 찍던지 하세요. 어. 그 다음에 이제 열네 번째, 이제 속속히 이제 드디어 어, 해외 축구들이 예, 나오기 시작하네요. 음. 일단은 호벤 대 페, 어, 요 경기 슈퍼컵이죠. 슈퍼컵인데 일단은 전력상에서 이제 좀 바뀐 부분들을 설명해 드릴게요. 나중에 뭐 저기 이제 본격적으로 리그 시작하면은 그 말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예, 뭐 미리 말해 드릴게요. 일단 피에스브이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중앙 수비수 위트에서 플라밍고를 뭐 영입했네요. 그리고 윙어 엑셀시오로의 디리, 드리오에흐였나, 아무튼 얘 나 괜찮게 잘했죠. 얘 영입하고, 그리고 나머지는 크게 뭐 딱히 없어요. 그리고 뭐 이 잔잔바리 있긴 한데 굳이 그런 애들까지는 알 필요 없고, 페에도 뭐 중앙 수비수 영입 한 명 했어요. 근데 뭐 근본이 있는 그런 친구는 아니고, 그 다음에 측면에 이제 트벤테상 스말 뭐 수비수 영입하고, 그 다음에 페데르센도 뭐 풀백 영입하고, 뭐 공격의 링그튼가 뭐신가 얘는 잘 모르겠어요. 아무튼 뭐 영입. 그래서 영입은 뭐 그래도 좀 더 있는 쪽은 뭐 패이긴 한데 뭐 영양가 자체는 그냥 비슷하지 않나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뭐 호벤 같은 경우 그대로 뭐 앞선 자체 뭐 생각하면, 아, 물론 로사노 뭐 로사노가 바이 될 것 같은데 기존에 뭐 페이르만이라든지 뭐 데용, 틸, 뭐 바카요코, 틸만, 랭, 뭐 스코텐, 뭐 사이바리 등등등 거의 뭐 그대로라 보시면 될 것 같고, 원래 근데 이적 시장이 있다고 해도 뭐 한 세 명 정도는 이제 포지션적으로 바뀌죠. 근데 그런 애들 아니면 거의 비슷해요. 페에도 뭐 마찬가지죠. 뭐 히메네스라든지 파이상, 스탱스, 뭐 히퍼, 팀버, 뭐 수비 쪽에 한츠코, 하르트만, 뭐 거트로이다 뭐 이런 애들. 그리고 기존에 뭐 제로키라든지 비슷합니다. 어, 그리고 오늘 경기 이제 시즌 이제 들어가기 전에 슈퍼컵이기 때문에 몸들이 완벽하지 않는 친구들 있죠. 뭐 호벤 같은 경우에는 좀 수비 쪽에 지금 타격했죠. 마우로 주니어랑 데스트가 결장이고, 그 다음에 오비스포, 보스카걸리도 어, 지금 미정이고, 그 다음 대용도 미정입니다.
김창훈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대용도 미정. 그 다음 페 같은 경우에는 수비 쪽에 하르트만 결장하고, 미드에 팀버, 그 다음에 나머지 뭐 트라우너라든지 그 영입한 아까 아, 수비수 스말이라든지, 그리고 공격의 스탱스, 그 다음에 뭐 아르헨티나 하나 있는데 얘는 뭐 어디서 굴러온 인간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얘도 뭐 미정이네요. 그런 거 봤을 때 요약하면은 호벤은 지금 수비 쪽에 지금 좀 타격이 있죠. 그래도 지난 뭐 시즌 생각하면은 마우로존이라든지 데스트 뭐 계속적으로 나왔고, 오비스포라든지 보스카걸리도 좀 왔다 갔다 하면서 나왔고, 지금 쓸 자원들이 세 명 정도 있거든요. 아까 제가 뭐 말했듯이 뭐 영입한 친구랑 이제 뭐 기존에 뭐 있던 뭐 테제라든지 플라밍고 뭐 테제, 오페르가르드. 근데 아까 말했던 뭐 미정인 뭐 보스카걸리라든지 오비스포 둘 중에 하나가 뭐 나온다면 그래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이 좀 살짝 걸리긴 해요. 공격 라인에 뭐 대용이 빠지긴 하지만 그래도 뭐 아까 또 말했던 굳이 이거 계속 말해야 되나, 아무튼 공격 라인들은 뭐 많, 많긴 하죠. 그리고 패에도 지금 봤을 때 수비 쪽에는 크게 문제는 없어요. 어차피 스말 같은 경우에는 트벤테에서 영입한 인간이고 나머지 뭐 하르트만 없어도 되고, 공격 쪽에 뭐 스탱스가 빠지긴 하나 어차피 작년 생각하던 뭐 파이상, 히메네스, 이바노세크, 그리고 가끔씩 이제 뭐 니온진상 있잖아요. 걔 누구 우에다였나? 아무튼 뭐 그런 애들 있으니까 그런 거 생각하면 좀 뭔가 지금 그래도 갖추는 거 있어서는 피해가 좀 낮긴 한데, 근데 변수는 그거죠. 변수. 일단은 호벤은 작년에 무패 우승할 뻔했던 음 했으나 근데 아쉽게 그 누구였노? 네이메헌이었나? 걔네한테 한번 따여가지고 못하긴 했으나 그대로 이제 보스 감독이 그대로 이끌고 있고, 반대로 이제 페 감독이, 예, 페 감독이 떠났죠. 어, 어디로? 우리 클롭 감독이 계신, 아, 가, 계셨던 리버풀로 갔기 때문에 지금 새로운 감독이 왔습니다. 스파르타 프라하를 그래도 이 년 정도 이제 맡았던, 나름 상위권 맡았고 뭐, 뭐 실력 뭐 그냥 순위도 끌어올렸던 그 감독이 왔거든요. 어, 근데 그 감독이 이 무대에서 적응을 잘 할 수 있을지 라는 생각이 좀, 좀 걸리죠. 그래도 뭐 체코 리그보다 물론 네덜란드 리그가 옛날보단 떨어지긴 했으나 그것도 좀 걸리기도 하고, 최근에 뭐 친선전 경기 뭐 벤피카라든지 모나코 나름 이제 강팀과의 대결들이 많았긴 한데 친선전 경기에서도 좀 힘을 잘 못 썼죠. 어, 그런 부분도 좀 걸리기도 하고, 그런 거 봤을 때, 어, 이 경기가 그리고 또 피에스브이 홈이기도 하고, 물론 최근에 이제 호벤이 패 상대로 뭐 홈에서 경기했다고 해도 엄청나게 뭐 많이 이겼던 그런 부분은 없긴 하나, 그래도 작년 전력을 뭐 비교했을 때 그대로 갖춰져 있고 감독이 뭐 그대로 운영하는 상태에서, 물론 반대로 생각하면은 감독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 보스 감독도 결국에는 이 패의 이 새로운 감독 상대로 좀 고전할 수 있다고 봐요. 근데 그래도 믿음직한 거는 결국에도 호벤 쪽이지 않을까라는 생각. 저 경기는 어 그냥 포벤승 찍으면 될 수도 있긴 한데, 그래도 시즌 뭐 아직 들어가기도 않고 슈퍼컵이기도 하고, 아까 말했듯이 지금 완벽한 전력은 좀 아닌 상황에서 좀 더 누수가 있는 쪽은 결국에 저는 호벤 쪽이라 생각하거든요. 수비 쪽이 완벽하지 않은 그런 부분도 있기도 하고 쓸 자원도 한정적이기도 하고, 그래서 그냥 무인모 쪽으로 돌리자, 아, 그런 느낌. 그리고 온오버는 뭐 오버 봐야죠, 오버. 아, 그래도 호벤 패 경기고, 아까 말했듯이 결국에는 호벤이 지금 수비 정리 정돈이 지금 안 돼 있는 상황에서 그게 좀 걱정이기도 하고, 골은 먹힐 수 있다 보기 때문에 오버 보셔도 될 듯. 음. 그래서 오늘 준비한 경기 다 해드렸고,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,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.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.